안녕하십니까. 서로이음교육센터 박재희입니다. 어, 여러분 어버이날이 있어가지고 어떻게 <laughs> 바쁜 주말을 보내셨죠? 저 역시 그랬습니다. 저는 시댁이 조금 멀리 있는 관계로 이번에는 이제 친정 부모님만 챙기면 돼서 그나마 조금 한가로운 주말이었습니다. 우리 선생님들은 어떠셨나요? 어떤 주말을 보냈는지 궁금하기, 궁금합니다. 자, 오늘은요, 예전에 이어서 레고 시리즈, 그러니까 블록 시리즈 이 탄. 지난주에는 저희가 레고에 대해서 했다면 오늘은 이런 블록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볼 생각입니다. 한번 해보셨나요? 다른 어르신들하고. 근데 이 블록도요, 레고랑 조금 다르기는 하지만 사실 레고는 음, 쌓기 아니면은 음, 그 모양을 조금 더 뭐라고 설명을 해야 선생님들한테 잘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잘 전달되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레고는 조금 더 음, 음, 뭐라고 해야 되죠? 그 다양한 방법을 설명해 주는 거라고 하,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이 블록들은요, 관점 자체를 굉장히 다양하게 만들어주는 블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레고와 똑같이 어르신들이 이 블록들을 보고 만지고 소리 들어보는 것까지는 먼저 하시고요. 확실히 레고를 잡았을 때랑 이 블럭을 잡았을 때랑 느낌이 완전 다릅니다. 그리고 훨씬 가볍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놀, 이 블럭은 어린아이가 있는 집이 좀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이거는 관리하기도 조금 용이하거든요. 그냥 닦기도 편하고 아니면 물에 씻어서 이렇게 좀 말리면 훨씬 더 깨끗한 상태로 유지되니까 요즘같이 뭐 미세먼지가 많은 날에는 이거를 좀 빨, 말릴 수는 없겠지만 그게 아니고서는 이거는 훨씬 청소하기도 용해서 저는 사실 레고보다는 이 블럭을 조금 많이 쓴, 사용하고 있는 편입니다. 이 블럭도 마찬가지로 이런 모양, 이런 모양, 이런 모양, 이렇게 이런 모양, 그리고 요즘에는 이런 식으로 또 모양이 굉장히 다양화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건요, 사실 우리가 이렇게 돼 있으면 레고도 마찬가지지만 이 블록은 어떻게 내가 사용을 하든 어떻게 공간을 이 하나의 공간에서 입체원적으로 공간을 활용할 수가 있거든요. 밑으로 할 수도 있고 위로 할 수도 있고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관점을 많이 발달시켜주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이고, 이 아이도 역시요, 내가 이렇게 쳐다볼 때랑 이렇게 쳐다볼 때랑 이렇게 쳐다볼 때랑 완전히 다릅니다. 그러니까 무언가 어르신들이 하나를 이렇게 도형이라도 상관없고 뭐 집이나 이런 물체여도 상관이 없는데 하나를 만들었으면 어떻게 뭐가 보이시나요? 이렇게 봤을 땐 어떤가요? 뭐 밑으로 봤을 땐 뭐 같나요? 이거 색깔이 이렇게 있으니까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하고 계속 얘기를 해주시는 게 우리 어르신들의 인지 발달에는 훨씬 더 많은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이런 거는 확실히 인체, 입체적으로 무언가를 표현할 수 있게 놨다면 얘가 움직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손을요, 사실 큰 대근육을 움직여서 사용을 해서 이거를 잡는 데 썼다면 소근육들을 움직여서 얘네들을 움직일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뺐다 끼웠다 하는 것도 할 수도 있고, 이거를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고, 이렇게. 그쵸? 이렇기 때문에 어르신들 발달에 건강은 물론이고 소근육, 대근육을 모두 사용할 수도 있고, 어? 이게 이렇게 되었네? 이거를 빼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이거 나는 이렇게 반대편으로 하고 싶은데 이게 반대편이 맞나? 이렇게 하니까 문 같아졌네? 아니면 이렇게 하니까 뭐 돋보기 같아졌네? 이렇게 다른 모양들을 훨씬 더 낼 수 있기 때문에 이 블록으로 가지고 사용하시면 어르신들이 훨씬 더 다양한 놀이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놀이를 할 때는요, 조금 더 여기에서 좀 진전이 된다고 한다면 어르신들한테 조금 더 세밀한 소근육을 운조, 그 가지고 운동을 할 수 있도록 요런 장치들도 같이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조그만한 것, 조금 더 세밀하게 움직여야지 맞출 수 있는 부분이라든지, 딱딱 소리를 낼 때까지 끼워야 된다든지, 아니면 이거를 빼는데 뺄 때 얼만큼의 힘이 소요가 되는지, 빼지 않고 계속 돌리시기만 하는지, 돌리면은 어떤 소리가 나는지, 돌렸을 때 얘가 어떻게 뭐 돌아가는 건지, 아니면 지그재그를 그린다든지, 이런 다양한 얘기들을 어르신과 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블록놀이는요, 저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르신들한테 굉장히 좋은 어, 인지활동 도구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를 내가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다르지만 우리 선생님들은 굉장히 똑똑하신 선생님들이시니까 좀 더 저보다 훨씬 더 어, 이거 이렇게도 사용할 수 있어요. 이거는 이렇게도 사용할 수 있어요. 라고 하면 댓글에 달아주시면 제가 그것도 참고를 해서 한번 우리 제가 알고 계시는 어르신들한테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이제 어르신들하고 레고 활동을 하면서 어, 처음에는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만들라고, 뭐 이거 어떡하라고, 이거 애들 하는 거 아니야 라고 굉장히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요. 정말로 그 틀을 넘기에는 보통 삼 주에서 오 주 정도가 걸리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주라기보다 회차, 삼 회차에서 오 회차. 그러니까 차, 삼 회차 때는 집을 만들어 보세요. 뭐 이거를 해보세요. 저걸 만들어 보세요. 제가 이렇게 알아서 뭐 오늘은 이거를 만들게요. 오늘은 다 같이 모여서 뭐 노치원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기도 하는데 삼 회차에서 오 회차가 딱 넘어가면 제가 이거를 딱 풀자마자 어르신들이 막 많이 뭘 만들기 시작하세요. 그리고 저한테 막 자랑을 하시고 어떤 분들은 너무 예쁘지 않냐, 이 색깔 어떠냐, 이건 내가 만들었는데 이거 뭐라고 생각하느냐, 너는 왜 그렇게 보느냐, 되려 저한테 질문해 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 여러분 선생님들도 잘 활용하셔서 선생님들이 어, 요양보호사를 하시던 간병 생활을 하시던 간에 우리가 원래 지향하는 잔존 능력의 유지지 않습니까? 그거를 잘 활용하셔서 선생님들의 조금이나마 업그레이드 되는 게 제 꿈이고 소망이고 저의 길인 것 같습니다. 그 오늘은 블럭 이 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